아, 그리고 또 제가 월급은 들어봤지 완제, 무제, 순수 이거는 구별하기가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네. 네. 처음 이 업을 접하는 사람한테 해당하는 질문이잖아요.
네.
완제라는 말이 뭔지.
네네네네. 네.
완제는 기름하고 도로비를 완전 제공.
아, 대표님 저 컴퓨터 반만 가리고 얘기하니까 더 웃겨요.
완전, 완, 완전 제공해준다고.
네. 네. 아, 완제는 월급을 다 제공해 준다고요?
월급 플러스 기름하고 도로비를 완전 제공.
음, 음.
그래서 완제는 아닌데 그냥 그, 그걸 완제라고 부르고요.
네, 무제.
기름하고, 기름하고 도로비를 제공해주는 걸. 다음. 무, 무제는 무제공.
무제는 아, 제공을 안 해주는.
아, 네. 기름하고 도로비를 본인이 알아서 그 월급에서 알아서 내는 거죠. 그냥 알아듣기 쉽게 이렇게 설명하면 될 것 같은데.
음, 그럼 순수는 뭐예요? 순수.
말 그대로 기름하고 도로비하고 다 쓰고 나서 순수로 받을 수 있는 금액. 월급이.
음.
잘 이해 안 되죠, 솔직히.
아니야! 아니야! 들켰어요?
<laughs> 이, 이해 안 되는 얼굴이었어. 약간 지금 약간 계속 오디오가 울리는 것 같은데?
아니, 순수가 아, 내 거 다 내고
어. 뺄 거 빼고.
뺄 거 빼고. 아, 순수익만 그 나머지가 이제 제가 가져간다는 거죠?
네. 그렇지. 잘 안 해요.
음,
뺄 거 빼고 낼 거 내고 나서의 금액을 순수라고 하죠.
음,
그리고 완제는 기름하고 도로비를 제공해주는 걸 완제라 그러고,
아.
무제는 그 받은 급여에서 본인이 알아서 기름하고 도로비를 쓰는 걸 무제라고 해요. 아까 뭐 완전 제공, 무제공은 장난스럽게 얘기한 거고.
차량 보유 칠백오십 대, 물류거래처 삼백 군데, 연 매출 이백억 이상, 여러분의 미래를 함께하는 대한민국 일 등 운수회사. 매년 성장하는 주원통운과 함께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저에게 연락주세요.